안녕하세요. 고릴라티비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후장 전략, 우리가 투자 포인트 빠르게 점검을 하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투자 전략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오후장 대응을 하고 있죠. 자, 오늘 시장 다시 한번 이차전지, 즉 주도 섹터는 가장 많이 오르고 가장 늦게 빠지더라 하는 모습 생각을 해보게 되면 개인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에코프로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이차전지의 쏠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코스닥 하락 종목수가 월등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지수 영 점 오 퍼센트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도 하죠. 보시면 지금 시총 일, 이, 삼 위 다 같이 올라와 버리고 에코프로 다시 한번 십이 퍼센트대 올라오는 모습, 그 밑에 단에서는 오히려 하락, 즉 쏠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 공식이죠. 이차전지가 오르면 지수는 올라오는데 오히려 하락 종목수가 월등히 많기 때문에 체감지수는 빠지더라. 그러한 가운데서 이차전지 완전 종목장 가는 종목들만 계속 가죠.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케미칼, 코스모 신소재 이런 양극재들 순환매 돌고, 상대적으로 못 갔었던 이런 이차전지 안에서도 오늘은 보시면 지금 후성이 십칠 퍼센트 넘게 뽑아버리고요. 그리고 유일에너테크, 솔루스 첨단소재, 뭐 동박, 전해액 뭐 할 거 없이 지금 돌아가면서 순환매도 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로 수급이 쏠릴 때 상대적으로 올라왔었던 아이티 소부장에서는 수급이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 안에서도 반도체는 시스템 반도체를 중심으로 좀 차별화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하나 마이크론을 중심으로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오엘이디 쪽은 가는 종목들은 가죠. 오늘 이노녹스 첨단 소재 목표가 상향 리포트 나왔더라고요. 목표가 up down 이러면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 디스플레이 업황 개선 하면서 얘기 나왔죠. 목표가 가장 많이 상향된 종목 이노녹스 첨단 소재다. 그래서 체크를 해드렸고, 장중에 칠 퍼센트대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론 지금 일 퍼센트대 아쉽긴 하죠. 왜? 수급이 다 이차전지로 다 몰려갔고 구체적으로는 에코프로 쪽으로 싹 쏠렸죠. 최근에 거래대금을 보시면요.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어, 시장이 다섯 배가 큰데도 거래대금으로 보면 거래소 시장 요즘에 팔, 구조, 십 조까지도 왔다 갔다 하는 반면 코스닥은 기본적으로 뭐 십삼 조는 깔고 들어가 버려요. 십삼 조, 십사 조, 뭐 십칠 조까지도.
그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러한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그 안에서도 어, 외인과 기관 중심보다는 오히려 개인의 수급이 집중이 되고 있는 코스닥 종목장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의 선택을 받는 소수 종목들만 계속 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 안에서만 돌고 오히려 나머지 어, 업종이나 섹터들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수급이 다 쏠려가기 때문에 빠지는 모습이 계속 되풀이되고 있죠. 그러한 모습이 오늘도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와 함께 우리가 그 다음을 준비하자 말씀드렸죠. 리오프닝 관련돼서 엘씨씨 turnaround 가능한 종목, 오늘 한경에서도 가면서도 이러한 부분을 주제로 준비를 해가지고 말씀드려봤는데 티웨이항공 구 점 삼 퍼센트, 제주항공 오 퍼센트 같이 올라와 버리고요. 리오프닝 화장품 다 같이 올라오긴 하지만 이쪽은 아직까지 숫자 일 분기 숫자 안 좋을 거고 이 분기 숫자 나올 즈음, 그러니까 유월 말 오히려 유월 중순 이후 이때 이후에 다시 점검을 해보려고 해요. 아모레퍼시픽을 중심으로. 그러면 개인적으로 이쪽에서는 숫자가 나올 수 있는 엘씨씨 쪽이라든지 일부 음식료, 농심, 오리온, 삼양식품, 그리고 엔터 쪽, 이쪽은 삼월 삼십일일 날 에스엠 주총 끝나고 불확실성 해소로 보고 오히려 하이브를 중심으로 체크, 헬스케어, 의료기기 쪽, 이런 좀 실적 이런 얘기 나오면 다시 올라올 수 있는 비오를 중심으로 제이시스 메디칼, 클래시스, 루트로닉 이러한 종목들 체크하면 되겠죠. 자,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장 전략이죠. 다시 한번 이차전지 쏠림, 현재 체감지수는 하락, 에코프로 중심으로 지금 현재 개인의 수급 쏠림. 그러면 나머지 종목들은 아이티 소부장 등 나머지 섹터, 업종 가리지 않고 하락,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숫자, 차별화, 우리가 그 다음을 준비하면서 오히려 사월 초부터는 일큐 어닝 시즌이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어디가 반응이 나오고 있죠? 엘씨씨, 카지노, 카지노, 그리고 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에스테틱, 의료기기, 뭐 이러한 숫자가 찍히는 쪽 중심으로 좋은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숫자로 차별화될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을 계속 체크를 하고 있고, 대표적인 종목들은 앞에서 좀 말씀드려봤네요. 가장 대표적인 어, 업종 대표적이기도 하고 숫자가 찍히기도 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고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우리가 체크 가능할 것 같고요. 그냥 적어보죠. 엘씨씨 쪽에서는 티웨이 항공 제주항공, 카지노 쪽에서는 파라다이스, 그죠? 어, 그리고 오리온, 농심, 삼양식품 이런 종목이라든지, 그리고 하이브 같이 오히려 삼월 삼십일일 날 에스엠 주총 이후의 불확실성 해소를 보면서 이런 부분 체크를 할 것 같고, 에스테틱 의료기기 쪽에서는 비오를 중심으로 루트로닉, 제이시스 메디칼, 그리고 루트로닉, 제이시스 메디칼, 클래시스 같은 뭐 이러한 종목 등 대표적인 종목들 중심으로 대응, 이런 부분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장 쏠린 모습이 나타나면서 오늘 다시 한번 뭐 이차전지 중심으로 쭉 시장 끌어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하지만 변동성이 커지고 있으면서 최근 차익 실현도 나타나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는 이러한 변동성 장 속에서 피로감을 느끼기가 쉬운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종목들 다시 한번 투자 포인트 점검을 해보시고 그 안에서 우리가 그 다음 어떤 식으로 대응해 나갈지 이 부분을 우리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중심을 잘 지키자. 그리고 올라가는 종목 쫓아서 하는 것보다 이차전지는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가지고 계세요. 핵심적인 종목들 중심으로 그런 부분에 대한 투자 전략은 최소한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 투자 이런 부분은 지킬 거 지키고 삼십이든 오십이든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뭐 사고 뭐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못 오른 종목들 이런 부분을 공략을 해볼 수도 있겠죠. 이러한 것들을 같이 말씀을 드려봤죠. 항상 우리가 어, 시장 여기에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으면서 우리 중심을 잘 지키고 투자 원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밖에는 벚꽃이 폈어요. 벌써 봄입니다. 봄이 왔고 시장에서 장, 작년 길공이 겨울 동안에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다면 올 들어서는 확실히 풀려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일 분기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에서 종목별, 섹터별 차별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 분기부터는 이런 부분 잘 마무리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 계좌에 봄이 와서 꽃이 필 수 있도록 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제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통해서 많은 격려와 관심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장도 기운 내시고요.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파이팅입니다.